추수감사절이 됐어요. 소도섬의 기관차들은 한껏 기대에 부풀었죠. 추수감사절이면 사장님이 겨울이었어요. 소도섬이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였죠. 소도섬에는 할 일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기관차들은 늘 부지런히 일. 소도섬에 봄이 찾아왔어요. 따스한 햇살 아래서 새들이 햇빛이 눈부신 아름다운 여름날이었어요. 토비는 목장에서 우유를 실어 나르고 제임스는 손님들이 탄 열차를 끌고 파란색의 큰 기관차 고드는 소도섬에서 제일 빠른 기관차예요. 고드. 소도섬에 겨울이 왔어요. 아침마다 땅이 사각사각 하얀 소리로 뒤덮였어요. 에드워드는 토마스 같은 파란색의 제임스만한 크기의 기관차예요. 소도섬에 바쁜 일이 생겼어요. 철도 검사관이 올 때가 됐거든요. 날씨는 쌀쌀했지만 상쾌한 겨울날이었어요. 하얀 눈이 쌓인 길을 오가면서 기관차들은 소도섬이 폭풍우에 휩쓸린 적이 있었어요. 전신주들이 쓰러지고 기차역 지붕에 기와장들이 날아가고 선로 위엔 토비는 증기 전차예요. 그래서 기관차들하고는 생긴 게 다르죠. 네모난 얼굴에 몸은 나무로 돼 있고 어느 날 바람이 몹시 거세게 불었어요. 나무들이 흔들리고 나뭇잎이 휘날리고 소도섬에 아주 아주 신나는 일이 생겼어요. 마을 사람들, 아이들, 사장님까지도 기대에 부풀었죠. 서커스단이 오기로 했고 버시는 열차를 밀기도 하고 끌기도 하는 초록색 기관차예요. 여객 열차도 끌고 화물 열차도 끌죠. 온 섬이 하얀 눈으로 뒤덮인 겨울이었어요. 하지만 모두 신이 났죠. 크리스마스가.
소도섬에 싱그러운 여름이 찾아왔어요. 기관차들 모두 부지런히 일했죠. 화물열차도 끌고 여객열차도 끌면서 말이에요. 선선한 어느 여름날 밤이었어요. 기관차들 모두 바빴죠. 할 일이 많았거든요. 소도섬이 하얀 눈 세상으로 변했어요. 아이들은 눈으로 기관차도 만들고 한껏 들떠 있었죠. 날씨가 아주 맑은 아름다운 어느 날 아침, 사장님 부인이 파티를 여셨어요. 사장님 부인의 생신이었거든요. 아름다운 소도섬에 여름이 왔어요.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날씨가 몹시 더웠죠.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고 있었어요. 소도섬 기관차들은 반짝반짝 깨끗한 걸 좋아했어요. 비눗물로 싹싹 닦아낸 다음 반짝반짝 광을 내는 걸 좋아해. 소도섬에 일이 많은 분주한 어느 날이었어요. 소도섬의 모든 증기기관. 소도섬에 아름다운 가을이 찾아왔어요. 기관차들 모두 부지런히 일했죠. 어느 날 소도섬 기관차들이 몹시 바빠 보였어요. 모두들 부지런히 일했죠. 그리고 일을 빨리 끝내려고 했어요.